사람마다 다 조금씩 몸 냄새가 다르죠. 우리 몸에 살고 있는 피부에 사는 미생물들이 다 달라요. 결국 피부라는 것은 이들의 집이거든요. 뭘 먹고 살까요? 바로 우리 몸에서 나오는 모든 물질을 먹고 살거든요. 얘네도 먹고 배설물을 내놔야 돼요. 미생물 종류가 다르면 나오는 배설물도 달라지겠죠. 유전자 측면을 살펴보자면요.
사람마다 고유한 체취가 다른 이유는 무엇인가요?
그렇죠. 사람마다 다 조금씩 몸 냄새가 다르죠. 어, 우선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우리가 땀 냄새라고 얘기하고요. 또 피부에서는 뭐 땀 말고도 아시겠습니다. 뭐 피지도 분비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게 왜 냄새가 다를까? 첫 번째는 뭐를 또 얘기할 수밖에 없냐면은 사람마다 조금씩 유전자가 다르죠. 또 하나 요인은 뭐냐면 우리 몸에 살고 있는 피부에 사는 미생물들이 다 달라요. 이 미생물들은 결국 피부라는 것은 이들의 집이거든요. 거주지예요. 여기서 살고 있어요. 먹을 게 필요하죠. 뭘 먹고 살까요? 바로 우리 몸에서 분비되는 뭐 땀이든 뭐든 거기서 나오는 그런 모든 물질을 먹고 살거든요. 그럼 미생물도 이런 걸 먹으면 어떻게 하죠? 얘도 먹고 배설물을 내놔야 돼요. 미생물 종류가 다르면 나오는 배설물도 달라지겠죠. 그러면 사람마다 냄새가 달라질 겁니다. 유전자 측면을 살펴보자면요, 주조직 적합 복합체라는 유전자가 있어요. 이게 Major Histocompatibility Complex라고 하고요. 줄여서 엠에이치씨라고 그러거든요. 요건 면역 관련 유전자예요. 그런데 아, 이 유전자가 이 체취 형성에도 영향을 줍니다. 이 엠에이치씨 유전자의 그 주기능은요, 우리 만약에 몸에 병원체가 침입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병원체가 공격을 받아서 조각이 났을 때 그 조각을 다른 면역세포에게 보여주는 역할을 해요. 근데 사람마다 그 조합이 달라요. 그런데 이 엠에이치씨 유전자가 이 면역 기능뿐 아니라 이 체취에도 영향을 준다는 사실이죠. 이와 관련해서 유명한 연구가 하나 있는데요. 천구백구십오 년에 스위스 연구진이 진행한 실험인데 요거 참 흥미롭기도 하지만 살짝 좀 엽기적이기도 합니다. 실험을 이렇게 진행을 했어요. 젊은 남성들에게요, 이틀 동안 티셔츠를 계속 입고 벗지 말고 계속 입고 있게 했어요. 그러니까 입고 활동하고 잠도 자고 뭐 땀도 흘리고 다 했겠죠. 그렇게 한 다음에요, 그 티셔츠를 수거해서 여성들에게, 모르는 여성들에게 그 냄새를 맡게 했어요. 그리고선 어떤 향기에 가장 끌리냐고 물어봤어요. 그런데 결과가 굉장히 재밌습니다. 이 여성들이 가장 매력적이라고 얘기했던 그 셔츠의 주인들을 봤더니요, 그들의 엠에이치씨 유전형과 그리고 여성들과는 상대적으로 달랐어요. 이 연구진은 이런 결과를 어떻게 해석했냐면요, 아, 서로 다른 면역 유전자를 가진 그 상대와 짝을 맺을수록 자손이 더 다양한 면역을 갖게 되지 않을까, 그런 진화적인 이점이 아닐까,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면역 관련된 유전자지만 우리 체취에 영향을 주는 유전자가 있습니다.
왜 어떤 냄새는 유독 더 예민하게 느껴지는 것인가요?
사실 우리가 냄새는 굉장히 예민하죠. 우리가 감각이 오감이라고 얘기를 하죠. 우리 다섯 가지 감각 중에 가장 정확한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가장 정확한 건 후각이에요. 오히려 가장 부정확한 거는 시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좀 의아하시죠? 왜 우리 시각은 착시현상도 있고 잘못 볼 때 많잖아요. 근데 후각은 이런 게 있어요. 이건 무슨 냄새지? 그 대상이 정확히 이름은 기억 안 나도 어디서 맡은 냄새인데? 무슨 냄새지? 일관되게 냄새를 기억해냅니다. 굉장히 민감해요. 정확하고요. 민감한 이유는 이 후각, 냄새를 맡는 이 신경은요, 코에서 곧바로 뇌로 올라갑니다. 이 냄새가 곧바로 편도체, 주로 감정을 관여하는 뇌 부, 부분이죠. 그리고 해마, 기억을 관장하는 뇌의 부위입니다. 일로 곧바로 가기 때문에 냄새를 맡는 순간, 음! 이거 무슨 냄새인데? 굉장히 예민하고 빠르게 이 감정과 기억 반응이 나타나게 되죠.
사람마다 싫어하는 냄새가 다른 이유가 무엇인가요?
이게 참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맛이라는 것도 굉장히 주관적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맛있다는 거는 나, 내 기준으로 맛있는 거지 다 똑같이 맛있다고 말할 수는 없잖아요. 음악도 다 취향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냄새 역시도 어, 특정 냄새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걸 또 싫어하는 사람도 이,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어, 그 사람들의 개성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그게 왜 그러냐, 그렇게 타고났죠. 그렇게 <laughs> 유전적 조성이 돼 있고 또 아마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특정 냄새와 연관돼서 아주 좀 안 좋은 경험이 있다면 오히려 그래서 나쁘게 기억됐다가 냄새를 맡는 순간 즉시 그냥 아, 이 냄새 아우 안 좋아, 이렇게 좀 어, 나쁜 감정이, 불편한 감정이 올라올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정말 한국인은 마늘 냄새, 유럽인은 치즈 냄새가 난다는 말이 사실인가요?
네, 사실 이거는 뭐 완전히 사실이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일부는 또 그럴 수 있죠. 왜냐하면 우리가 그 음식을 많이 먹으면 당연히 거기에 있는 성분이 예, 체취로 나오는 거는 당연한 얘기겠죠. 아, 근데 사실 사람을 냄새를 얘기하는 건 상당히 조심스러운 얘기거든요. 이거는 까딱 잘못하면은 아주 그 차별적인 그 말이 될 수 있잖아요. 어쨌든 과학적으로 한번 풀어보자면은요, 마늘 냄새, 예, 마늘에는 가장 하지만 그 마늘 냄새의 그 아주 톡 쏘는 그 냄새의 주성분은 알리신이라는 화합물이거든요. 이 밖에도 마늘에는 이 황을 포함한 유황이 들어있는 화합물이 많아요. 그래서 냄새가 많이 납니다. 그러니까 마늘을 꾸준히 계속 먹으면 아무래도 이 채취, 땀에서 나오는 걸 뿐 아니라도 이 몸의 냄새가 당연히 이 배겠죠. 근데 우리는 못 느끼죠. 그런데 이제 마늘을 잘 먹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본다면 어휴, 냄새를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반대로 서양에서 치즈를 많이 먹고 하다 보면 그 치즈에는 우유에서 유래하는 이제 단백질과 지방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것이 이제 발효되고 숙성되는 과정에서 각종 지방산과 이제 그 아민 계열, 이 아민 계열 화합물도 냄새가 좀 독한 것들이 많거든요. 그 생선의 뭐 비린내라든지 그런 게 아민 계열이 많은데, 이런 화합물이 많다 보니 마찬가지로 이 치즈를 계속 오래 많이 먹고 그러면 아까 우리가 마늘 향 나는 것처럼 이 냄새도 날 수 있게 있을 것이고, 반대로 이번에 여기에 잘 익숙하지 않은 우리가 접하게 되면은 냄새가 난다고 할 수도 있겠죠.
그렇다면 꽃은 왜 대부분 좋은 향기를 내는 것일까요?
일단 뭐 꽃의 향기는 대부분 다 좋죠. 근데 이제 꽃의 향기를 왜 낼까요? 꽃의 향기를 내는 이유는 꽃은 식물의 무슨 기관이죠? 꽃의 기능. 꽃에서 열매가 맺잖아요, 결국은. 꽃은 식물이 번식하기 위한 식물의 생식기관이거든요. 그렇죠? 번식을 해야 돼요. 자, 수분도 해야 돼요. 그럼 어떻게 돼야 되죠? 동물들을 끌어들여야겠죠. 그러니까 그 냄새를 퍼뜨리는 거는 그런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람마다 땀 냄새가 다른 이유는 무엇인가요?
우선 앞서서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땀 냄새, 땀 자체는 사실 거의 무색무취입니다. 그런데 이 땀 냄새가 나는 주원인은 우리 피부에 어떤 미생물, 특히 어떤 박테리아, 세균이 살고 있느냐가 중요하거든요. 얘네가 그 땀에 있는 성분들을 먹고 이 대사물, 배설물을 내놓는 과정에서 이제 냄새가, 독특한 냄새가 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 몸에서 나오는 땀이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땀샘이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에크린 땀샘이라는 거고요. 하나는 아포크린 땀샘이라는 거예요. 에크린 땀샘은 우리 몸의 온 몸에 퍼져 있습니다. 온도 조절의 주기능을 여기서 하는 거예요. 운동한다거나 열나면 땀이 확 나오잖아요. 주로 이제 에크린 땀샘에서 나오는 땀이 온도 조절을 하는 게 주기능입니다. 에크린 땀샘에서 나오는 땀은 예, 말 그대로 거의 무색무취예요. 또 하나 땀샘이 있어요. 아포크린 땀샘이라고. 이 아포크린 땀샘은요, 온몸보다는 특정 부위에 집중되어 있어요. 예를 들면 겨드랑이라거나 또는 이 가랑이 사이라거나 뭐 이렇게 집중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 이, 이 땀샘에서 나오는 땀은 여기에는 단백질과 이 지질 등이 같이 포함이 돼 있어요. 그리고 이 땀은 이렇게 약간 끈적해요. 그래서 이, 이 땀이 많이 이제 이렇게 묻어서 마르게 되면 예, 약간 하얀색 옷은 좀 누렇게 예, 될 수도 있습니다. 왜 우리가 가끔 왜 그 티비 프로 보면은 이 곁땀이라고 그래가지고 그런 거 보이는데 예, 바로 이게 아포크린 땀샘에서 나온 땀이거든요. 상대적으로 이 땀은 어, 에크린 땀보다는 냄새가 있습니다. 그래도 진짜 이제 실제 땀 냄새가 아주 그 강하게 나는 것은 바로 거기에 있는 미생물이 이 땀을 먹고 내놓은 배설물 때문이에요. 참고로 에크린, 아포크린 이걸 한번 뭐 기억하기 어렵다, 기억하고 싶다 하시다면 저는 이렇게 기억합니다. 에크린 땀샘은 온몸에 있다고 그랬잖아요. 네, everywhere. 그래서 에크린, 남는 아포크린은 자연스럽게 특정 부위가 되겠죠.
옷을 빨아도 냄새가 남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이거는 뭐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게 되면 냄새를 내는 그 냄새 분자가 옷 섬유 안에서 아직 잔존하고 있다는 얘기겠죠. 그러니까 빨래를 했으나 뭐 특정 성분은 잘 안 빠져나가는 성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빼놓고 지금 질문하신 그 답을 드리면, 제 전공이 미생물이니까 빨래를 한 다음에 우리 특히 뭐 장마철 이럴 때 빨래가 눅눅하면 더 냄새가 심해지잖아요. 그런 경우는 확실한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세균이 증식해서 그래요. 대표적으로 이 모락셀라 오슬로엔시스라는 세균이 있거든요. 이 세균이 이제 땀의 피지 성분을 이제 분해하면서 여러 가지 냄새가 나는 물질을 만드는데요. 그러니까 이, 이 세균이요, 그 젖은 빨래에 남아있는 어떤 물질들을 얘네가 분해해버리면 거기서 아주 쿰쿰한 냄새가 납니다. 그래서 이 덜 마른 빨래에서 나는 그런 퀴퀴한 냄새는 많은 경우에 아마도 이 모락셀라 오슬로엔시스 때문일 가능성도 큽니다.
냄새나는 땀을 관리하면 냄새를 줄일 수 있을까요?
냄새라는 게 뭐 특히 여름철에는 뭐 다 아시겠지만 다 땀 많이 흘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뭐 자주 샤워하고 씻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그런데 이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같은 땀이라도 특히 이제 아포크린 땀 쓰면서 나오는 땀은 상대적으로 좀 더 그 냄새가 더 나니까 어, 좀 관리를 더 철저하게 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리고 이제 다 각자 자기 몸을 알잖아요. 만약 내가 좀 겨드랑이에 땀이 많은 차이는 그런 체질이다 그러면 좀 더 신경을 쓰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내가 겨드랑이에 땀이 좀 많은 그런 체질이다 싶으면 좀 더 신경을 써서 그렇게 좀 관리를 하는 것이 방법이 아닐까요?
대나무는 나무가 아니라는데 어떻게 된 거죠?
네, 대나무는 나무가 아닌데요. 이 대나무를 말씀하시니까 제가 이 시조 하나 읊어드리겠습니다. 조선시대 문신인 윤선도의 오우가라는 시인데요. 한번 들어보시죠. 내 벗이 몇인가 하니 물, 돌, 소나무, 대나무로다. 동산에 달이 뜨니 그더욱 반갑구나. 두어라 이 다섯 밖에 더하면 무엇하리. 중약하고요. 맨 마지막으로 가겠습니다. 나무도 아닌 것이 풀도 아닌 것이 곧기는 누가 시켰으며 속은 어찌 비어있느냐. 저러고도 사시사철 푸르니 그를 좋아하노라. 자, 이 시절을 보면은요, 이미 알고 있었죠. 풀도 아니고 나무도 아닌 거. 자, 대나무는 나무가 아니죠. 명백한 이유가 하나 있죠. 잘라보세요. 나이테가 없습니다. 속이 텅 비어 있습니다. 근데 이 대나무라고 부르니까 나무가 붙어서 그런데 사실 대나무는 대를 일상적으로 이르는 말이에요. 대는 그 대에 대의 줄기가 단단하고 기니까 그걸 나무로 생각해서 대나무라고 부르는 건데요. 이 사실을 말씀드리자면 대나무는 대는 벽과에 속하는 벼과 식물이에요. 분류학적으로 말하면 벼과 대나무 속 식물을 통칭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대나무는 초본식물, 풀이에요. 풀에 속하면서도 이 겉에가 목질화 딱딱하게 돼 있어서 나무처럼 보이는 것이죠.
대나무는 어떻게 물을 마실까요? 다른 나무들이 물을 마시는 것과 다를까요?
지금 질문이 참 재밌는데요. 나무가 물을 마시는 법. 아, 아주 좋습니다. 예, 나무가 물을 어떻게 흡수하느냐, 이제 그걸 물어보신 거죠. 네. 보통 식물은 뿌리로 물을 흡수하죠. 그리고 줄기 안에 물관이라는 가느다란 관이 있어요. 그래서 물관을 통해서 쭉 위로 올라가서 이제 잎으로 다 보내는데요. 이 과정에는 크게 세 가지 힘이 작용합니다. 첫 번째는 모세관 현상이에요. 우리 잘 알잖아요. 빨대로 쭉 빨면 물이 간을 쭉 딸려 올라오잖아요. 모세관 현상. 그러니까 물관이 좁으니까 좁은 물관을 따라서 위로 쭉 올라오고요. 두 번째는 증산작용. 잎에서 광합성하면서 식물도 숨을 쉬어야 되거든요. 그러면서 수증기가 밖으로 나가요. 그러면 나간 수증기만큼 보충이 돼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수분이 증발하면서, 증발하니까 마치 위에서 물을 끌어당기는 듯한 힘이 생기겠죠. 이 증산작용이 하나 있고요. 그 세 번째는 이 뿌리에서 물을 밀어 올리는 힘이 있어요. 즉 뿌리가 땅에 박고 있는데요. 어쨌든 뿌리 안에 있는 세포 속에 더 물질이 땅보다는 더 많이 들어있다 보니까 삼투에 의해서 물이 이렇게 들어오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들어오는 그 힘, 그 압력으로 이제 올라가죠. 이 세 가지 힘을 합쳐서 이제 물이 올라가게 되는데, 대나무도 마찬가지예요. 이 힘을 다 사용하는데요. 다른 나무하고는 중요한 차이점이 있죠. 자, 이 나무는 앞, 앞서서 말씀드렸는데 자르면 나이테도 있고 안에 꽉 차 있잖아요. 얘네들은 이제 해가 지날 때마다 굵어지면서 물을 운반하는 물관도 이제 늘어난단 말이에요. 근데 대나무는 처음에 죽순에서 한번 딱 자라서 굵기가 정해지면 그 굵기로 위로 길이만 쭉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물관이 더 늘어나지는 않을 거잖아요, 자라면서. 그런데 대나무는 아예 처음 출발할 때부터 그 줄기 안에 아주 많은 물관들이 있어요. 그 물길이 아주 효율적이에요. 그래서 물길이 또 아주 곧잖아요. 대나무는 곧게 쫙 뻗어 있어서 물이 상대적으로 더 빠르게 흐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대나무는 이 뿌리에서 밀어주는 힘, 이 근압도 아주 강해서요, 어, 잘 올라갈 수 있고, 잎에서도 얘가 대나무가 빨리 자라고 하기 때문에 어, 수분도 많이 밖으로 내보내서 더 물을 더 잘 빨아 올려주니까 이런 요소들이 다 합쳐져서 대나무는 물을 위까지 쭉 끌어올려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물을 마시고 있습니다.
대나무는 한번 꽃을 피우면 일대의 모든 대나무가 같이 꽃을 피우고 죽는다는데 왜 그런 걸까요?
예, 보통 대나무는 뭐 삼십 년에서 뭐 백 년 정도 자란 다음에 딱 한 번 꽃을 피운다고 그래요. 그리고 꽃이 피고 나면 그 지역의 대나무들이 모두 생을 이제 마감한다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꽃을 다 피우고 동시에 꽃을 피우고 동시에 생을 마감한다 그러는데, 그 이유는 그럼 대나무가 평소에 이렇게 많다는 얘기는 그 지역의 대나무들은 사실 다 하나의, 하나에서 출발한 거예요. 즉 뿌리 줄기를 통해서 이 계속 번식한 거거든요. 무성생식이죠. 그러니까 하나의 개체가 계속 뿌리 줄기를 통해서 대나무 이 군락을 이뤘던 건데요. 결국 유전적으로는 다 똑같은 개체인 거예요. 유전자 이 꽃이 피는 시점은 이건 일종의 그 내부 시계처럼 안에 이렇게 이미 프로그램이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시기가 오게 되면은 다 똑같은 클론들이니까 동시에 꽃을 피우죠. 자, 그리고 나면 근데 그건 좋은데 꽃이 피고 왜 곧바로 다 죽냐? 어, 거기에 대한 설명하는 가설이 하나 있어요. 유력한 가설인데요. 포식자 포만 전략이라는 가설이에요. 이 대나무의 씨앗은 녹말이 풍부해요. 우리 뭐 쌀이나 이런 곡물처럼요. 보통 이제 이 씨앗을 먹고, 과일씨 같은 경우는 과육을 먹고 씨는 그대로 동물의 장을 통과해서 딴 데로 가서 번식이 돼야 되잖아요. 근데 대나무는 그렇지가 않아요. 씨앗 자체가, 자체가 그냥 먹으면은 이게 소화가 돼버리니까 동물들이 이걸 먹으면은 얘는 발화할 수가 없이 다 그냥 알아서 분해, 소화되고 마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나무는 한 번에 꽃을 피워서 많은 씨를 뿌리면 여기가 녹말이 많아서 이 설치류를 비롯한 여러 동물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먹잇감이거든요. 이거를 먹더라도 워낙 많은 씨를 한 번에 뿌렸기 때문에 그 중에 상당수는 살아남아서 다 먹지는 못할 테니까 그 다음에 자손을 번식할 수 있다. 아마 그런 생존 전략이 아닐까 합니다.
대나무의 다양한 종류와 그 활용 또한 다양하다고 하는데 어떤 게 있을까요?
대나무는 전 세계적으로 한 천오백여 종 넘게 있다고 그래요. 대개는 이제 아시아, 아프리카, 그리고 남미의 열대, 아열대 지역에 집중되어 있는데요. 우리나라만 한번 보게 되면 이 국립산림과학원 자료에 따르면은 우리나라에 자생하는 대나무류는 다섯 속에 열아홉 종이 있답니다. 이 가운데 경제적으로 가치가 높은 거는 크게 세 가지인데요. 왕대, 솜대, 그리고 맹종죽이에요. 왕대는 이름 그대로 우리나라 자라는 대나무 가운데 가장 큽니다. 이거 이제 남쪽 지방에서 많이 심고요. 이 줄기가 시퍼렇고 이 거뭇거뭇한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맹종죽은 주로 죽순을 먹으려고 이 밭에 심어 기르는 대나무입니다. 요 맹종죽 죽순은요, 사월쯤에 왕대보다 좀 먼저 올라와요. 왕대는 유월경에, 왕대는 유월쯤에 죽순이 올라오거든요. 그리고 맹종죽 죽순이 더 이 왕대보다 죽순이 더 굵어요. 그런데 이 죽순은요, 그게 왕대건 맹종죽이건 간에 다 독이 있어서요, 반드시 이건 익혀서 먹어야 합니다. 그리고 왕대나 맹종죽보다 조금 작은 대가 있는데요. 이 대는 거기에 그 줄기에 흰 가루가 묻어 있어서 분죽이라고도 부른다고 합니다. 활용 사례를 보자면 요즘 무더운 여름철이니까 떠오르는 게 일단 죽부인이죠. 물론 좀 많이 사용하지는 않지만요. 대나무가요, 이 건축, 특히 인테리어 자재로는 많이 활용되고 있어요. 특히 최근에 그 바닥 재료도 많이 쓰이고요. 그리고 이게 친환경, 이 플라스틱을 대신해서도 잘 많이 활용이 돼요. 건축 자재뿐 아니고 요즘에 이제 숙박업소에 가면 친환경을 많이 강조해서 칫솔도 그렇고 이 여러 가지를 대나무로 만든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악기, 우리가 아는 뭐 대금, 퉁소, 피리 다 이거 대나무로 만들잖아요. 특히 최근 들어서는 이 대나무가 이제 빨리 자라고, 그러니까 그만큼 산소 포집을 잘하는 거니까 탄소 이 중립화에도 도움을 줄 수 있어가지고 대나무에 대한 그 관심이 그 어느 때보다 높아지고 있습니다.
죽순은 어떻게 그렇게 빨리 성장하면서도 부드러운 조직을 유지할 수 있나요?
사실 그 죽순이 부드러운 건 아주 간단합니다. 어린 조직이라 그래요. 식물도 어린, 어린 잎에서 팔잖아요. 그러니까 어린, 어린 그 조직이라서 아직 성숙이 안 돼서 부드러운 건데요. 죽순은, 대나무는 생존 전략이 죽순이 빨리 자라서 금방 대나무가 되면 딱딱해지잖아요. 더 이상 먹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죽순은 굉장히 채취 시기가 중요하다고 그러거든요. 어느 시기를 딱 넘어가 버리면 그냥 빨리 자라니까 그 시기를 놓쳐버리면 먹을 수가 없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거를 잘 알아서 그때 채취를 하는 것이지, 나름대로 이 대는 자기가 그 어린 시절 유약한 시기를 빨리 벗어나서 자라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또 그걸 딱 노려서 죽순을 즐기고 있는 것이죠.
대나무 뿌리는 어떻게 퍼지나요? 집이나 건물에 피해를 줄 수 있나요?
대나무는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아까 지하 그 뿌리 줄기에서 이제 개체가 새로 올라온다고 이렇게 번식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줄기가 옆으로 쫙 퍼져나가는데 굉장히 빠르게 퍼져나가요. 빠르게 퍼져나가기 때문에 그 벽을 좀 밀어낼 수도 있고요. 우리 집 대나무가 옆집 안으로 확 퍼져갈 수도 있고 다른 농작물의 성장에도 지장을 줄 수가 있습니다.